노조조 조합으로. 저기 조조할 수 있는 사람이 없거든.
조조했네.
어, 조조하니? 순간 웬일이야?
아! <laughs> 이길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웬일이야? 순조라니.
아, 롤챗 또 탈주야?
진등방덕.
아니, 저 사람 누구예요, 근데?
누구?
핑크님인가?
저거 너디 너디.
아니야, 너디, 너디. 너디.
지포가 너디예요?
어.
네.
아, 몰랐네.
진짜 사람이 너저분해가지고, 씨.
아, 유리한 팀으로만 게임하려고 하는 사람들 너무 심해 솔직히.
그쵸?
혹시 옛날에 켄조 싸울 보신 적 있으세요?
예.
아,
왜요?
아, 저 너디가 켄조 아니냐는 제보가 있길래 물어봤는데 아니라 하더라고, 너디가. 그래가지고 키드님이면은 저기 뭐 같은 인천이었던 걸로 알아가지고 보셨거나 대충 아시지 않을까 싶어서 여쭤봤어요.
켄조는 잘했는데?
켄조 잘했죠?
켄조가 뭐 케이블 말로는 나보다 잘했다 그러던데?
어, 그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그니까 기준이 나는 나긴 해요. 그 잘한다는 기준이 나보다 잘했냐 못했냐 이거 기준.
그, 그러니까 저는 그걸 잘 모르겠어요. 저도 켄조랑 친했었던 편이어가지고 그랬는데 키드님만 키드님보다 잘했다 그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 잘했다고 하더라고.
아, 잘하긴 잘했어요.
성태가 그 못하는 애를 잘한다고 하진 않아서.
그렇겠죠? 켄조 근데 진짜 좀 잘하긴 잘했어요. 민재님이 저 너디가 켄조 같다 하- 해가지고 이제 너디한테 물어봤는데 그게 누구냐면서 그러다가 자기는 절대 아니라고 그러고 지역하고 이렇게 매칭해 보니까 아니더라고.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려움을 떨쳐내겠어요. 전 어둠 속을 걷죠. 경계 중.
잔돈 좀 줄 수 있나? 타장님 저 잔돈 좀 줄 수 있나요?
네, 이병.
그거 다 주세요 그냥 다.
네. 다요? 네.
쓰다 드릴게요. 금방 드릴게요 다시.
네네네. 다 드렸어요.
아, 이거 상공 사놓으면 방덕이 와도 못, 못해가지고.
네네네네.
어, 내가 붙어줄까? 아니면은 센터 잡고 있-
아니 안 붙어줘도 될 것 같아. 장, 방덕이라서.
어, 방덕도 오면은 좀 괜찮지 않나?
를 줬다는 거지 내가. 증거는 증거는 없는 것 같은데. 감독 같네요.
아, 내가 타워 두 개 못 먹은 거 개억까다. 다 먹었어야 되는데 이거. 상호조 때문에 못 먹었네 그냥. 그 오나라 병사 때문에.
진등 여기?
어.
저 붙을까요, 물로?
아니요?
그럼 안 밀고 있을게요.
어, 내가 붙어줘?
어차피
아니 안 붙어도 돼. 먹을 수 있긴 해.
어차피 와프 형 저거 공성 안 돼서 여기 절대 안 오고 그냥 무조건 저 싸돌아다닐 거거든요.
음,
아 근데 이거 진짜 타워 두 개 못 먹은 게 너무 억까다. 그냥 그 오나라 병사에 뺏겨가지고.
음, 천천히 하면 돼.
그, 그 방덕이 뭐, 먹은 것도 아니고.
조조도 레벨 낮거든. 이십 원만 주실 분.
드릴게요.
아 잘못 줬다.
저 다시 드릴게요.
둘 다 주고 받- 받으시는데? <laughs>
진동도 여기 왔는데? 나 이러면은 와줘야 될 것 같은데?
붙어줘야겠는데.
방덕도 여기 다시 올 거라.
그냥 자살하고 갈게요. 자살하고 갈게요.
어,
아니 안 와도 돼요. 주유는 안 와도 되는데 감량은 와야 돼.
아, 네.
진동도 와서.
음, 갈게.
아, 그럼 괜히 말했
음, 음, 음.
복수하기로 맹세했어. 빨리 말씀하시죠.
방덕 컨디션 어때?
그니까 반피 이상? 저 정도, 저 정도. 용방 있고.
빨리 말씀하시죠.
궁 써버리면 돼. 숫자 하나 있나? 아, 숫자 없구나.
음. 나 돈이 아까 안 쓰고 와가지고.
아, 근데 두 명이 다 왔네, 여기. 요즘 게임 저렇게 하나?
진등 절대 안 봐. 네.
뭐 요즘 유행인가 봐, 저게. 태워하나 보네.
토끼에서 블리지 많이 하다 보니까 노운영 저걸로 많이 해가지고 근데 조조가 나오긴 나왔다마는 이번 판은 좀 저런 베리에이션을 좀 많이 하긴 해요.
아, 근데 이거 애매한데? 뭐야,
<laughs>
어?
왜, 왜?
좀, 잠, 잠시만요.
전화 왔어?
아니요, 아니요. 이것 좀 세팅 좀 해놓으려고.
지금 사느냐 죽느냐 딱 그거였는데 큰일 났네. 죽겠다 이거.
아, <laughs> 하시면 되죠.
포탑이 떨어지는 쿨이어가지고 지금 잘하면 죽어요. 이거 피 육십 남아가지고.
고고?
<laughs> 보고 광클하고 있어야겠다. 어, 살았다.
응? 저기 말 듣고 해야, 해야 됐던 거 아닌가? 형, 나 여기 상군 살게.
어. 아, 이거 뺏겼다, 이것도.
뺏겼다고?
아, 성값을, 아, 그냥 그 병사야.
아, 괜찮아.
근데 이게, 나 만화 없었어가지고. 아, 진짜 애매하네, 게임이. 돈 좀 줄 수 있나?
괜찮아. 천천히 해.
돈 드릴게요. 잠시만요.
나는 일단 지금 없기는 하거든.
돈 그거 천 원 다 주세요.
네.
아, 근데 좀 이거 억까네, 이 게임. 어디부터 갈까? 기대 갈 거냐?
부터 가야겠는데?
저도 붙을게요 이제. 어, 두 개 먹고 저는 빠졌습니다. 이제 궁 찍을 수 있고요. 모노 먹으면.
아, 이러면 나 죽겠다. 안 돼.
아, 이러면 못할 것 같은데, 바로.
바로 하, 삼삼 하던지 아니면 태우라 가지고 바로 하기는 좀 빡셀 것 같거든?
돈 좀만 봐줄 수 있을까요?
돈이요?
네네네. 용방하고 사야 돼가지고.
얼마, 얼마 드리면 되죠?
네, 받았어요. 키드님한테 받았어요.
아,
전도만 사고 돈 다 드릴게요.
아마 태워 쓰고 있, 있지 않을라나? 모르겠네.
와 있네.
인증센터에 보이거든? 음.
아, 내가 좀 진짜 스트레스 받네, 게임이.
삼, 삼삼 하지?
아, 돌기 좀 애매해서.
어, 좀 달라하지, 까비. 천천히 하자.
진유에 궁 한번 받고 쬐고 있을까요?
그 궁을 걷다 박아봤자 의미가 없어요.
어, 그래?
공성에 막는 게.
음,
아니, 귀대 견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태어나 백 원만, 백 원만 주실 분?
네, 기대. 전 돈 다 드렸어요. 어, 깜님 제가 드릴게요.
여신이시여, 밝혀
형 여기 가줘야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네,
복수하기로 맹세했어요. 자리 잡았어요.
걸리겠다, 진두한테.
빼먹한다, 그냥.
경계 중.
상관 뺀다.
어서 말해보세요. 기다림은 끝났어요.
아, 내 좀 짜증나네, 게임.
전 어둠 속을 걷죠. 전 복수하기로 맹세했어요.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경계 중. 물론이에요.
조조 느리니까 천천히 하면 되거든?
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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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도. 먹고, 나이스.
먹었어요?
빨리 말씀하시죠.
나이스.
음, 네,
먹었어?
상황 털었어.
제가 먹었어요.
와, 나이스.
두려움을 떨쳐내겠어요. 전 어둠 속을 걷죠.
와, 뭐야? 왜 이렇게 센 거야?
기다림은 끝났어요. 물론이에요. 여신의 뜻.
성관사 개꿀, 피디님 드려야지.
자리 잡았어요. 어서 말해보세요.
아, 아이고, 아,
여신의 뜻대로.
쏘리, 못 봤어.
아, 아쉽네.
아군 영웅이 죽었습니다. 영혼 따위 무슨 상관인가? 리치 왕이 원하는 건 뭐지?
죽겠다.
상관 빨고 버티시면 될 것 같은데, 그냥 거기서?
네,
소환이 끝났습니다.
타워 있어가지고 나 빨리 정비하고 올게.
어.
일단 한번 들고는 있어야지. 피가 없어가지고.
기대로 붙어줘, 아니면 오절을 해줘, 그냥 마무리해줘.
오절 해주는 게 좋아.
여신이시여, 빨리 말씀하시죠.
이백 원만 다시 주라.
자리 잡았어요.
어.
어서 말해보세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림은 끝났어요.
방덕을 빼, 떼줘야지 우리가 될 텐데. 저거 진등 궁 있거든? 조심해야 돼.
두려움을 떨쳐내겠어요.
저도 붙을게요, 그쪽으로.
음.
경계 중.
피디님 성관 받으세요.
속을 걷죠.
응. 이거 술장 가져가세요.
네네네.
전 어둠 속을 걷죠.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말해보세요.
조조 여기 보였거든?
네.
여신의 뜻대로.
장을 불러서 한다. 나 그럼 삼삼 일단 할게, 나는.
네.
어, 삼삼해.
물론이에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찾았.
여기 장군기 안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견제해줘.
어, 하는 것만 맞게만 할게.
네. 빌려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 복수하기로 맹세했어요.
아, 내가 좀 이거 공유 좀 해줄래? 이거 병사 있다.
응.
빨리 말씀하시죠. 두려움을 떨쳐내겠어요. 전 어둠 속을 걷죠.
아, 플레이가 되게 저점이네. 게임 안 하다 보니까 요새.
두려움을 떨쳐내겠어요.
좀만 버텨요. 아이고,
아, 공마. 이런. 노공이에요, 근데?
네, 확인. 일단 조조 아무것도 안 하고 있네. 성홍 하나.
오적하고 있어, 오적. 오적 가져, 형. 여기 가져야 돼.
오적에 방금 탕군 하나 죽었는데 뭐 없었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내가 파- 방해한 거야. 끄라는 거.
방해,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어, 맞아, 맞아.
네. 또 뺄라 하네.
빼먹, 빼먹하네.
네.
어서 말해보세요.
그냥 궁 써줘, 형.
네.
나이스.
전 어둠 속을 걷죠.
좋다.
여신의 뜻대로.
뒤에 진등 간다. 참고.
전 복수하기로 맹세했어요.
아, 정말 못 먹었어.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안 먹, 안 먹었어.
아, 먹을 수 있었는데. 하, 너무 아깝다. 씨.
까비, 까비.
아, 정말 먹은 건데 저거. 씨. 존나 아깝네.
형, 나 용방 한 번만 써줄래?
썼어 이거. 진등한테 썼어 나.
썼어?
나이스. 까비.
진등한테 써서.
그러니까, 아, 까비다. 내가 아껴달라고 말을 할 걸, 그냥.
물론이에요. 전 복수하기로 맹세했어요.
아, 진능 텔타다 저 타워에 맞아 죽었으면 꿀잼이었는데.
빨리 말씀하시죠.
쟤네가 어차피 조조가 지금 성장이 많이 늦어가지고, 우리가 지금 불리한 거 절대 아니거든?
네. 네. 오십 원만 받을 수 있어요?
빼먹고
아, 아까 빼먹혔어, 저거.
네.
형 막고 있다.
오십 원, 저 오십 원만.
뭐? 이십 원이요?
네, 받았어요. 아, 소모도 하나 사가야겠다.
기다림은 끝났어요. 두려움을 떨쳐내겠어요. 경계 중. 물론이에요. 경계 중. 빨리 말씀하시죠.
조조는 갔겠지? 일단 제가 앞에 보고는 있을게요. 혹시 모르니까. 갔겠다. 바로 인장하시면 되겠다.
이거 삼참이랑 오자 줄게. 뒤로 살짝 와봐봐. 아, 잡, 잡아야 되는구나. 목 좀 챙겨주세요.
오자 제가 챙겼어요.
이거 이거 가져가.
응.
<clears throat>
형, 용방호 나 좀 줄래? 아, 아니다.
아, 텔 탔어.
아, 괜찮아.
말하지 빨리.
어, 내가 빨리 말할 거야.
나 저기 뭐야 다시 상호 사갖고 청호 쪽으로 붙을게.
아쉽네. 어, 상, 용방 하나만 사와줄래?
네.
어.
물론이. 자리 잡았어요.
형, 여기 붙어주실 수 있어요? 주유?
가, 가는, 가는 중.
네.
일하겠다.
어서 말해보세요.
안 하네. 오, 쉣.
아이고, 못 씹었네.
방덕 방덕 이 언덕 위 언덕 위 방덕 방덕 언덕이.
아우, 쉣.
안 좋은데 이러면.
어쩔 수 없었다.
빨리 말씀하시죠. 전 어둠 속을 걷죠. 여신의 뜻대로.
노우동으로 하네. 존나 무모하네.
노공이거든, 진들?
적도 노공.
그러면 다, 다 먹겠는데, 형?
와, 대박. 대박, 대박.
미쳤는데, 그냥?
대박.
청, 청랑까지 하면은 그냥 개 베스트인데?
와, 조조 풀코스 다 먹었는데?
근데 왜 이거 우등을 안 하고 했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왜, 왜 저렇게 했는지 모르겠네.
너무 무모하겠네. 아, 키드님 너무 좋은데요?
전 어둠 속을
나이스.
와서 그 뭐야 상관 상관은 내가 들고 있는 아 그 용방이랑 포켓 살 돈 줄게.
음,
내가 그냥 포켓 살 돈
음.
기대 마무리할까요? 저희?
자리 잡았어요.
저 궁이 있어가지고.
쓰고 남는 돈 줘. 본성업도 누를 수 있으면 좋은데 본성업은 못 누르겠다.
돈 드릴게요.
경계 중. 전 복수하기로 맹세했어요.
순밤이 기욕 먹겠는데? 와프 형한테?
욕먹을 게 어딨어.
와프 형 저런 거 못 참거든요.
진법 써줄게. 아 이거 글로 글로 갔구나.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말씀하시죠.
글로 갈 걸 그랬네.
아예 그 템 줄게.
어,
인장도 가져가 그냥 이거.
음.
복수하기로 맹세했어요.
육손 너무 부르주아다.
상호 사왔어 혹시?
아, 안 샀어. 사올 거야.
오케이 이거 청랑 청랑 써 이거.
아, 땡큐. 그럼 뭐, 지면은 걔 역습 되겠는데, 나는?
내려.
여기 가자.
이러면?
두려움을 떨쳐내겠어요.
어, 뒤에 진 좀 써줄 수 있나? 혹시?
음 오케이 오케이. 지금 삼 초.
어둠 속을 걷죠.
음.
아, 공격 샹. 아,
공격에 죽었어요?
네, 개빡치네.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죠.
순간 민재님 빙의 된 줄 알았어.
<laughs>
아, 개빡치네.
올 때 상호 좀 사와주세요.
네.
두려움을 떨쳐내겠어요. 물론 빨리 말씀하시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조는 뭐 할까?
새벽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할 게 없지 않을까?
흑백이를 안 비치니까.
이거 와서 붙어줄 수 있나? 때려줄 수 있나 이거?
저 지금
억지로 하고 있...
이거 바쁘긴 하거든.
살아가지고 갈게요.
아, 이거 뛰었어야 되는데.
따위 무슨 상관인가? 위험한 상황. 왕이 원하는 영혼 따위 무슨 상관인가?
뛰는 중.
방덕이잖아. 저 진짜잖아.
어, 진짜야, 진짜. 네? 이거 받아서 하면 되겠는데?
죽었네. 어, 아, 아, 저
아 이거 빙결 저 죽어서 저기 됐다.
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네.
잘했어, 잘했어. 어, 베스트인데?
좋은데. 키드님 상문 드릴게요.
네.
나이스.
됐다 이러면.
음.
개이득인데?
진법 줄게. 진법. 잠깐 뒤로 와봐봐. 어? 저 진등 진등 진등.
아, 그럼 나 죽었다. 아, 저 궁 너무 세.
뻘궁.
<laughs>
빼야 될 듯. 저거 도망가야 돼 여기.
괜찮아.
네.
방덕 궁 없기는 해.
빨리 말씀하시죠.
난민 챙겨라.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백 원만 줄래? 백 원만?
네.
끝났어요. 여신의 뜻대로.
아 아니다. 처음 가야겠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나 삼백 원만 주실 수 있나요?
드릴게요.
용병으로 비슷하게.
네.
감사. 나 난민하고 붙을게.
어.
육손 이렙 공 됐다 벌써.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너무 느리다.
도저히 없어서 미안해요. 내가 아까 정말 모을 수 있었는데 못 모아가지고.
예? 형님 미안할 게 뭐 있어요?
진짜 딱 찝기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못 집어가지고. 아.
괜찮아요.
이거 그냥 여기 가자.
잘해.
진류 가자. 진류. 방 관날리게.
네. 네.
오케이. 하고 바로 텔 탈게.
어찌저찌 저거까지 날리면 지지 나올 듯.
네.
진등 청홍에서 나왔거든?
일로
방덕,
그래서 내가 청호 안 가고 일로 온, 온 거긴 해.
막.
그래서.
방덕 여기.
아, 이거 잘못 썼다 이거. 창사기 써줘.
네.
방덕 테오로 쓰고 이쪽으로 빠졌어, 뒤로.
네.
예?
저 진짜야.
어,
음.
나 죽이려고 그런다 쟤. 이거 상군 풀어줄 수 있어 배당. 아, 어, 없구나. 이거 갈미 가져가.
음.
갈미 갈미 가져가. 갈미 땅에 있어 뒤에.
어, 어. 음,
언더 캐피.
음,
진 줄게.
네.
공배승이 됐다.
일로 들어갔으니까 뭐.
나이스. 날라가겠는데 이러면.
그러면은 쟤네 올 따로 먹잖아, 이제.
네. 저도 저 들어갔으니까.
응,
대기해. 대기하면 돼.
응. 오 번으로 대기야.
아, 근데 내가 좀 플레이 너무 못한다 게임을.
<laughs> 그거 뭐, 조항 때 뭐 다 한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다 하셨는데?
조항 때 다 커버된 거 아니야? 형이 뭐 어떻게든 간에?
전화위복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배로의
전화 이거.
원래 그 나한테 관대하기 시작하면 끄지 없음 원래 사람이.
<laughs>
근데 뭐 재밌게 이기면은 반대도 되지 않나?
엄청 좋은.
앞성 좀 가서 밀어주세요. 저 삼인하게.
네. 네. <clears throat>
본진에 수급갈미 사놓게.
음.
그거 팔려면 팔아도 돼. 어, 야, 인벤 버리고. 어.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돈이 없어가지고.
어, 팔고 그냥 돈 쓰자.
네. 그게 나을 육손 복해도 사고.
어,
주유 여기 와서 경험치 드세요 그냥.
네.
이제 붙어줘야 될 듯?
네, 갈게요.
음. 나 붙을게.
뭐야 이거. 방금 뒤에서 왜 와.
역경하네.
주유 경험치 먹는 게 value가 높아가지고.
네. 네. 감사합니다.
옮기면 밑가 없어?
음. 타워 두 개 밀어놨거든요.
음. 내가 이게 미공 쪽을 보고 싶은데 정로가 없으니까 갈 수가 없다. 형 복귀하자.
어둠 속을 걷죠. 빨리 말씀하시죠.
그거 하고 내가 줄게. 그 뭐야,
진?
내 거 이벤트.
아,
왔다. 나이스. <laughs> 순삭인데?
아, 뭐 공 아낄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 쓰는 게 좋아. 예, 방덕. 예, 궁 써주세요, 그냥. 궁, 궁.
네.
추행이 써줄게 그냥. 때리기 좋게.
음.
공인가?
빨리 해서 막네.
공?
아, 이거 진이 없구나 나 이벤트. 건 아니지.
네네네.
아,
밀 수 있나?
아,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밀걸요? 그러면은?
열심히 평타를 쳐보겠어.
<laughs>
우다닥.
아, 형, 안녕하세요.
볼게요.
안녕. 우다닥 왜 전화 안 받아?
전화요? 저 게임하고 있어가지고 못 봤어요.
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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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죽여. 진등 때려 진등 때려
어, 진등 때리면 못 깰 것 같아가지고.
진등 때려.
나이스.
빼야 될 것 같은데? 나 죽을 것 같아.
지- 진능 만화 없어가지고 죽진 않을 거예요.
아유, 죽여 안 빼자.
저도 만화가 없어요.
아,
<laughs>
저 강장 맞추고 세팅하고 돈 드릴게요.
네. 와, 진짜 돈 다 썼다. 남김없이.
수급갈미 사는 거 써. 이거 땅에 본진에 있어.
응. 지지 나올 만한데 안 치네.
그러니까.
아까 진료 관계 판단이 진짜 좋았다.
아, 그래 청웅 쪽에 애들 있는 거 알아가지고 그거 가면 나 죽어.
그니까요.
음.
혼자 가면은.
그러니까. 키가 이천팔백인가?
여기 지어놨다 여기.
네.
응?
이제 촉 먹으러 가지 싶은데.
막로 여기도 지어놓을게. 그냥 이거 막아놔줘라. 이거 막아놔줘.
음, 오케이.
여기 막로 있다 여기.
네.
그냥 제가 막아줄게요.
초 먹고 있다 얘네.
저, 저도, 저도 글로 탈게요.
왔다.
나도 왔- 왔긴 하거든. 진등은 궁 있고 방덕은 아마 궁 없지 싶다.
방덕 변도했다 한번.
음,
이십오 초.
살짝 뺐다가 힐 뿌리고 가자.
네.
우리 힐 많아서.
네.
천천히 해도 돼.
가자.
음, 십이 초.
주유공 십 초라서 좀 더 천천히 해도 될 듯. 응?
뭐 하는 거지? 던진 것 같은데.
방덕 태요, 방덕 태요.
음.
아, 이거 잘못했다.
아, 이거 내가 청랑 못 돌려줬다.
잠깐만.
미안하다, 형님아. 아, 이거 우드몽으로 소반하고 바로 썼는데 안 들어갔네.
잡긴 잡았다. 잡긴 잡았다 그래.
다 뺐네.
나만 죽고.
그러니까 형도 안 죽고 하, 하면은 속도 더 빠를 텐데. 아쉽다. 뭐, 못 하던데?
매번 막 시켜주네. 얼마나 힘들어. 그냥 주워 했는데 굳이 삼 그릇 뿌리고 주워.
<laughs>
방금 뽀겠고요.
네.
지지.
그지?
지지 안 지지.